2024년 3월 26일 봄이 왔다는 건 도다리를 먹어야 한다는 것. 새꼬시를 먹으러 왔는데요. 마켓 스타일로 썰어준다고 하네요. 자근자근 썰린 새꼬시가 먹고 싶었는데 하지만 뭐 이것도 좋아요. 오늘의 멤버는 2주간의 미국 여행을 하고 온 보레디.
가자, 보라야. 가자, 가자. 야, 세상에 무슨 일이냐.
항상 새벽 같은 마음으로 회를 또 떼지 않았어요. 유행이 될 거예요.
<laughs> 알겠어. 도다리나 먹자.
야, 대주야, 근데 네 얼굴 살이 좀 빠졌다? 애기가 맘고생 심했구만. 고생했다, 대주야. 무슨 수제비예요?
그냥 일반 수제비인데 그 색 내려고 녹차가루만 좀 넣었어요.
야. 아, 으리, 으리, 으리.
역시 셀카는 어플! 역시 할매는 역전 할매. 집 가는 길에는 편의점을.
야, 강아지. 어머?
개코 아니랄까봐 술 냄새는 집 문 열기도 전에 알아버려요.
이리 와. 어머, 어머, 이 강아지 좀 봐. 좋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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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. 아니, 손. 좋지, 좋지. 이쪽 손. 아니, 오른손. 아, 좋지, 좋지. 그러면 두 손 어때? 두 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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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강아지 좀 봐. 어머, 어머, 재량이 넘치네.
술 취하니 내가 이뻐 보였나?
최강기아를 위해.
<laughs> 그냥 미친년이었구나.